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무려 세 종류의 지게차분들과 소개팅을 하기로 한 가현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바로 첫 번째 지게차분을 만나볼 건데요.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체격이 엄청 좋고 크고 힘이 셀 것 같은 그런 지게차가 매력적이더라고요. 아, 어떤 분인지 너무 기대되는 거 있죠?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? 응? 어, 뭐야? 어, 이게 뭐예요? 저 주시는 거예요? <gasps> 웬일이야. 너무 이쁘다. 완전 센스쟁이. 꽃 너무 감사해요. 저 오늘 데이트가 너무 기대되는 거 있죠? 몸무게가 어떻게 되세요?
십구 톤이에요.
어쩐지 몸집도 너무 크시고 힘도 진짜 좋으실 것 같아요. 얼마까지 들 수 있으세요?
웨이트는 십육 톤까지 칠 수 있어요.
십육 톤이요? 대박. 탑승해봐도 될까요? 와, 운전 공간이 되게 넓으시네요. 전체적으로 창문이 엄청 크셔서 시야도 넓게 확보되고 고급 승용차도 많이 타봤거든요. 근데 이렇게 운전석이 넓고 편안한 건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. 어떤 현장에서 일하세요?
주로 공장에서 큰 기계류들을 들기도 하고요. 항구에서 큰 철판 또는 쇳덩어리 이런 것들을 주로 취급을 합니다.
역시 몸집도 크고 힘도 세시니까 다 되는구나. 그러면은 이름이 가진 뜻은 뭐예요?
백육십 디 대시 나인인데 십육은 십육 톤을 든다는 뜻이고 그 뒤에 D는 디젤을 뜻해요.
그러면 제가 호칭으로 편하게 일육공 씨라고 불러도 될까요?
물론이죠.
<laughs> 와, 근데 일육공 씨 보자마자 지금 눈에 띄는 게 마스트가 되게 크고 견고해 보여요.
운동 좀 했어요. 컨테이너까지 제가 들 수 있어요.
와, 대박이다. 아, 입이 여기 달리셨구나. 이따가 식사 같이 할까요?
네, 그러시죠.
디젤 좋아하시네. 디젤이 맛있다고 소문이 났던데. 헉, <gasps> 대박. 아니, 바퀴가 왜 이렇게 커요? 저 다 가려지지 않아요? <laughs> 와, 바퀴 하나가 나보다 이렇게 크다니. 뭐야, 머플러가 되게 블링블링하다. 어, 녹도 안 쓸 것 같은데요?
좀 썼어요. 스테인리스 재질이거든요.
역시.
아, 이게 캐빈 앞유리가 곡면으로 돼 있어서 시야 확보에 좋겠네요.
당신이 어디에 있든 잘 보기 위해서 제가 튜닝 좀 했어요.
아, 뭐야, 이런 감동까지. 아이, 몰라요. 일육공 씨는 디젤만 드신다고 하셨나요?
네, 디젤만 먹어요. 힘은 굉장히 강력하지만 굉장히 그 효율적이고 친환경적인 커민스 엔진을 가지고 있어서 배기가스 규제도 굉장히 잘 만족하고요.
아, 진짜요? 와, 일육공 씨는 반전 매력이 진짜 많으시다. 배기가스 규제도 지키는 친환경 엔진을 품고 계시잖아요. 저 그러면 식사 끝나고 엔진 한번 보러 가도 될까요?
네, 그러시죠.
제가 직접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버튼이 두 개 있는데 이게 뭐지? 어머! 아우, 깜짝 놀랐네. 아, 진짜 일육공 씨는 터프하시네요. 와, 이게 뭐야? 대박. 헉! 와, 이게 다 넘어가는 건가? 이거 무슨 마블 영화 같은데? 이렇게 속마음을 다 오픈해 주시다니 너무 설레는데요. <laughs> 그나저나 일육공 씨는 아프시게 되면은 이렇게 심장을 다 오픈해서 고칠 수가 있겠네요. 제가 나중에 고쳐드려도 될까요? 오늘도 날씨 좋죠? 아, 아쉽지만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혹시 일육공 씨 연락처가 어떻게 되세요? 알겠어요. 연락할게요. 일육공 씨 너무 즐거웠어요. 저 갈게요.